안녕하세요. 바람과 타이어의 바람입니다. 자, 오늘은 오자마자 지금 또 한 건 했어요. 오자마자 지금 해서 오늘 메뉴는 장어입니다. 장어. 장어 가지고 준비하느라고 우리 컨셉이 이게 아닌데 장어가 들어오게 돼가지고 장어를 좀 한번 해봤습니다. 약하고 중불에서 한 왔다리 갔다 돌려치면서 한 5번 정도? 합이 10번이죠. 이렇게 해서 놓고 한번 먹어볼게요. 짜는 것도 귀찮네요. <laughs> 자, 그러면 한번 오늘도 또 한잔 해볼까요? 자, 바람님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이게 유튜브 한다고 공부한다고 해서 해놓은 건데 잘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무편집 원스테이나 원 그 있잖아요. 그냥 한 번에 쫙 하는 거 그거예요. 한 번도 쉬거나 이러지 않거든요. 한잔 한번 하고요. 한번 맛을 한번 먹어볼게요. 식었어요 살짝. 근데 그리고 양념장은 되게 맛있게 해서 제가 만들었거든요. 하여튼 한잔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쪽파가 없어서 대파하고 청양고추 이렇게 넣었어요. 자, 먹어볼게요. 육기는 잘 익었네. 근데 그냥 장어입니다. 제가 직접 구운 거. 양념도 제가 직접 한 겁니다. 내가 양념과 레시피는 거기 동영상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전체 영상에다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하세요. 네. 이거 찍으려다가 핸드폰 물속으로 잠수할 뻔했어요. 내가 순간적으로 딱 잡아서 핸드폰을 살렸어요. 알고 보니까 이 받침대에다 썼어야 되는데 여기다 썼어요. 다. 예, 이 받침대. 여기는 이게 고정이 안 되냐, 그냥 훅 떨어지잖아요. 이건 고정이 되는 거거든요. 하여튼 물로 잠수할 뻔한 걸 살렸습니다. 아찔했어요. 방금.